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시간은 별똥별 두 번째 시간입니다. 여러분, 별똥별은 밤에만 떨어질까요? 네, 아닙니다. 낮에도 떨어지는데 해가 떠 있어서 잘 보이지 않을 뿐입니다. 얼마 전 러시아에서 대낮에 강력한 별똥별이 떨어진 일이 있었는데 그 영상을 한편 시청하고 오늘 공부를 시작하겠습니다.
Пицца, суши, роллы или 40 блюд европейской кухни, десерты и напитки, только натуральные ингредиенты, быстрая доставка, исключительно качественный сервис. 380 00 10, Два берега, 380 00 10. Всегда на вашей стороне. Для лиц старше 18 лет.
굉장한 별똥별이었죠? 오늘은 노랫말 바꾸어 노래 부르기 활동을 하겠습니다. 먼저 8분의 6박자의 지휘를 알아보고 노랫말 바꾸어 부르기 활동을 하겠습니다. 먼저 별똥별 노래를 한번 듣겠습니다.
여름 밤동해 바다 달빛 고운 백사장에 모닥 불 피워놓고 옛 이야기 듣고 있을 때 수많은 별들 중에 별 하나가 떨어지네. 아쉬움만 남겨놓고 별똥별이 사라졌네. 별아 별아 내 소원 좀 들어주렴. 내 소원은 내 소원은 파란 하늘을 훨훨 나르는 새가 되고 싶다.
별똥별 노래 잘 들어보았나요? 이제 8분의 6박자 지휘법을 익혀보겠습니다. 8분의 6박자 지휘는 두 가지로 나뉠 수 있습니다. 느리게 부를 때와 빠르게 부를 때 지휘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느리게 노래 부를 때 8분의 6박자 지휘를 알아보겠습니다. 느린 8분의 6박자 지휘는 이렇게 합니다. 하나, 둘, 셋, 둘, 둘, 셋. 1, 2, 3, 4, 5, 6. 자, 다 같이 따라해 볼까요? 시작. 하나, 둘, 셋, 둘, 둘, 셋. 1, 2, 3, 4, 5, 6. 한 번 더. 하나, 둘, 셋, 둘, 둘, 셋. 하나, 둘, 셋, 둘, 둘, 셋. 네, 잘했습니다. 그럼 이제 음악에 맞춰 느린 8분의 6박자 지휘를 해보겠습니다.
여름 밤통의 바다 달빛 고운 백사장에 모닥 불 피워놓고 옛 이야기 듣고 있을 때 수많은 별들 중에 별 하나가 떨어지네. 아쉬움만 남겨놓고 별똥별은 사라졌네. 별아 별아 내 소원 좀 들어주렴. 내 소원은 내 소원은 파란 하늘을 훨훨 나르는 새가 되고 싶다.
빠른 8분의 6박자 지휘는 이렇게 합니다. 하나, 둘, 셋, 둘, 둘, 셋, 하나, 둘, 셋, 둘, 둘, 셋. 다 같이 따라해 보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둘, 둘, 셋. 하나, 둘, 셋, 둘, 둘, 셋. 한 번 더. 하나, 둘, 셋, 둘, 둘, 셋. 하나, 둘, 셋, 둘, 둘, 셋. 네, 잘했습니다. 그럼 이제 음악에 맞춰 빠른 8분의 6박자 지휘를 해보겠습니다.
여름 밤동의 바다 달빛 고운 백사장에 모닥 불 피워놓고 옛 이야기 듣고 있을 때 수많은 별들 중에 별 하나가 떨어지네. 아쉬움만 남겨놓고 별똥별이 사라졌네. 별아 별아 내 소원 좀 들어주렴. 내 소원은 내 소원은 파란 하늘을 훨훨 나르는 새가 되고 싶다.
이제는 노랫말 바꾸어 노래 부르기 활동을 하겠습니다. 가사를 바꿀 부분은 이 부분입니다. 내 소원은, 내 소원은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 네, 이 부분의 멜로디를 기억하면서 이 부분에 어울리는 가사로 가사를 바꿔보겠습니다. 선생님이 먼저 가사를 바꿔보았는데요. 자, 어떤 특징이 있냐면 음표 하나에 두 글자를 적었습니다. 여기도 음표 하나에 두 글자를 적었어요. 이렇게도 노래할 수 있어요. 한번 들려줄게요. 내 소원은, 내 소원은 우리 가족이 모두 행복하게 잘 살았으면 좋겠다. 자, 잘 들어보네. 다시 해볼게요. 모두 행복하게, 행복하게 했죠. 두 글자 들어가도 괜찮죠. 잘 살았으면, 잘 살았으면, 여기도 두 글자 괜찮죠? 좋겠다. 자, 한음표에 두 글자를 넣어도 괜찮습니다. 또 선생님이 가사를 바꿔보았는데요. 자, 이번에는 이제 음표 하나에 가사가 한 글자씩 들어가도록 바꿔봤습니다. 내 소원은, 내 소원은 우리 가족이 모두 행복하게 잘 살고 싶다. 네, 선생님 생각에는 이 부분에 한번 가사를 끊어주면 더 자연스러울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본인이 한 문장으로 하고 싶으면 이렇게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가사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선생님이 가사에다 하이픈을 달았습니다. 여긴 가사가 없잖아요. 네, 맞아요. 가사 글자 수가 조금 부족할 때는 이렇게 하이픈으로 처리를 할 수도 있습니다. 선생님 노래 한번 해볼게요. 내 소원은, 내 소원은 코로나가 어서 빨리 사라졌으면 좋겠다. 끝. 자, 여기 또 음표 하나에 두 글자를 적었죠. 그리고 하이픈. 코로, 코로 됐죠. 나가 어서 빨리. 이 부분은 어 이렇게 코 앞글자의 연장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처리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여러 가지 방법들을 생각하면서 여러분만의 가사를 노래 가락에 어울리게 한번 적어보세요. 이제 여러분이 바꾼 가사를 바탕으로 노래를 한번 불러보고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름 밤중에 바다 달빛 고운 백사장에 모닥불 피워놓고 옛 이야기 듣고 있을 때 수많은 별들 중에 별 하나가 떨어지네. 아쉬움만 남겨놓고 별똥별은 사라졌네. 별아 별아 내 소원 좀 들어주렴. 내 소원은 내 소원은 파란 하늘을 훨훨 나르는 새가 되고 싶다.
여러분, 오늘 별똥별 노래 잘 익히셨나요? 이것으로 이번 시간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